자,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은 좀 약간 팁 같은 거 알려드리려고 영상 녹화를 눌렀어요. 별사탕이랑 골드 자동 수급이라는 영상인데, 그러니까 이 영상이 뭐냐면 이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뭐 블루스택이나 뭐 LD 플레이어 등등 쓰시는데, 이제 녹화 기능이라는 거를 이용하게 된다면 내가 게임을 안 하고 있어도 얘네들이 이제 자동으로 기억을 합니다. 그거를 좀 알려드리려고 녹화를 눌러놨어요. 일단 이 블루스택 기준으로 말씀 먼저 드린다면, 여기 이제 멈추기 전까지 무한정 소요, 그러니까 이게 무한 반복한다는 거고, 실행 간격은 한 오 분 정도로 해놨어요. 안전하게. 왜냐하면 이 별사탕이 거의 한 삼 분 삼십 초인가? 어, 삼 분 삼십 초인가 삼 분 사십 초마다 하나씩 생산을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좀 약간 안전하게 오 분으로 좀 설정을 해놨고, 일단은 저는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서, 마우스는 제가 이제 이걸 해놓으면 내가 이제 뭐 카페, 이렇게 카페를 보든 뭐 자유 게시판을 보든 뭐 다른 게임을 하든 이렇게 알아서 합니다. 보시다시피 제가 뭐 안 눌러도, 왜냐면 이거는 제가 다 녹화를 해놓은 거예요. 내가 이제 어 이동해서 젤리빈을 만들고 저거를 생산을 하고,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본인이 약간 원하는 재료들, 일단은 제작을 하려면 재료가 있어야겠죠. 각설탕이랑 이런 것도 좀 넘치면 안 되고, 재료도 생각을 해서 해야 돼. 왜냐면 재료가 만약에 막히면 얘가 이제 더 이상, 그러니까 끊겨요. 끊겨. 그러니까 보시면 얘네들은 해도 되죠. 골드밖에 안 필요하기 때문에 골드가 부족할 리는 없어요. 근데 이런 거는 좀 조심해야 되지. 이런 것도. 왜냐면 이거 이 나무 인형이 또 이런 것도 저런 것들은 조심하시고, 근데 골드로 하는 것들은 계속 찍어내도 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영토 늘리려면 이 삽이랑 톱이랑 이런 것도 엄청 많이 필요하잖아요. 뭐 사십 개씩 필요한데 가방 늘리려면. 근데 이거를 이제 녹화 기능을 쓴다면 이렇게 많이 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도끼나 통나무 모아가지고 이 소원 빌어서 골드를 벌고, 별사탕은 계속 이렇게 하면 그래도 짭짤하더라고요. 하루 정도 뭐 제가 일단은 이게 열두 채인데, 그러니까 뭐 한 시간에 한 건물당 열일곱 개 정도씩 먹더라고요. 그러니까 나는 시간당 열일곱 개 곱하기 열두 채. 경험치가 별사탕이 작은 게 십사 정도 오르잖아. 십사 맞지? 그러니까 경험치가 한 시간에 어, 이 정도 이엑스피짜리를 먹는 거죠. 근데 이거를 이제 뭐 열 시간만 돌려도 이만 팔천이면 거의 뭐 쿠키 하나 정도는 렙업을 하죠. 음, 그래서 이번 영상은 별사탕 골드 자동 수급이라는 영상이었고, 근데 이게 이제 모바일로도 이게 뭐 가능하다 하더라고요. 근데 이것도 이제 많이 알려달라고 하시면 제가 이제 댓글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이제 컴퓨터로 하는 그런 영상이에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